까뜨. 안녕하세요. 춤추는 엄마 자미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됐어요. 어, 구독자 백 명! 까뜨. 구독자 상관없이 오산 청년 댄서들이 어떤 기획들을 하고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유튜브를 제작한 거니까 재미가 없더라도 조금 재미가 없더라도 길게 끝까지 봐주세요. 아셨죠? 그래서 소나컴퍼니는 어떤 팀이구나, 어떤 단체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천이십 년도 밝았습니다. 빠! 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고, 요새 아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어, 건강에 조금 관심을 갖게 됐는데 건강하시고 어, 계획했던 거 올 한 해 다 이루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버킷리스트 작성해 보셨나요? 어, 저의 버킷리스트 일 번 다이어트! 배고파. 이 번 음, 요새 춤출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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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하루에 두 시간이라도 춤추는 시간을 조금 갖도록 할 거예요. 삼 번 가족들과 여행 다니기. 이 정도면 뭐 근사한 버킷리스트죠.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힘내라. 빠!